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마켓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미국의 5월 소매 판매가 전월 대비 0.9% 감소, 시장 예상을 크게 밑돌았습니다. 자동차, 건축자재, 식품까지 전반적으로 부진했고 두 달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하며 소비 둔화에 대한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다만 GDP에 반영되는 핵심 소비 항목은 0.4% 증가해 여전히 견고한 소비 기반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상원은 태양광, 풍력 세액 공제를 2028년까지 완전 폐지하고 전기차 보조금 법안 공포 180일 후 종료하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이에 따라 관련주는 일제히 급락했고 테슬라는 생산 중단 소식까지 겹치며 4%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반도체 기업은 설비 투자, 세액 공제가 30%까지 확대되며 인텔, TSMC, 마이크론 등이 직접적인 혜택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AI 투자 확대와 함께 반도체 섹터는 정책 수혜와 성장 모멘텀을 동시에 얻는 분위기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G7 회의 중 조기 귀국 후 이란에 무조건 항복을 요구했고 군사 개입 가능성까지 언급했습니다. 이 여파로 국제 유가는 하루 만에 4% 넘게 급등, 증시는 긴장 속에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특히 WTI는 75달러, 브렌트유는 76달러 중반까지 상승, 에너지주만 유일하게 플러스 흐름을 보였습니다. 달러는 소매 판매 부진에 약세를 보였지만 중동 긴장과 안전자산 선호로 빠르게 반등, 달러 인덱스는 98선 후반까지 회복되었습니다. 엔화와 유로화는 약세를 보이며 원달러 환율은 1378원까지 상승했습니다. 내일 발표될 점도표와 파월 의장의 발언에 따라 시장 분위기가 다시 크게 바뀔 수 있죠.